삼월 삼일 화요일 네 시 발표 확진자 현황입니다. 지금까지 확진자는 오천백팔십육 명, 완치는 삼십사 명, 사망자는 이십구 명입니다. 코로나십구 때문에 많이 불편하시고 힘든 일상입니다. 그래도 힘을 내십시오. 코로나는 코리아를 이길 수 없습니다. 잠깐 인터뷰 이어가 보겠습니다. 오늘 미래통합당과 대한의사협회가 코로나십구 관련해서 긴급 간담회를 열었습니다. 대정부, 대정부 건의문도 발표했는데 미래통합당은 현재 코로나십구를 어떻게 대처하고 있는지, 정부 대응에 대해서는 어떻게 평가하고 있는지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신상진 미래통합당 우한 코로나십구 대책특위 부위원장 연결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신상진입니다.
네, 의사협회 회장님 하셨고요. 보건복지위에서도 오랫동안 활동하셨는데 코로나십구 대책위에서 부위원장이세요?
예. 예, 원래 저희가 그 원내 기구로 티에프가 있었는데, 그 티에프에서 위원장을 하다가 우리, 예, 당 차원에서 황교안 대표가 특위를 당 전, 당 전체 차원으로 확대하면서 위원장을 맡으시고, 제가 이제 부위원장을 했습니다.
네. 네, 위원장 하셨는데. 네.
예.
그만큼 당에서도 좀 심각하다 이렇게 판단하신 겁니까?
아유, 그렇습니다. 당 전체가 이거 뭐 사활을 걸고 대처해야 된다 생각을 해서 그랬습니다.
네. 예. 어, 코로나십구에 대한 정부의 대응 전반적으로 어떻게 보십니까?
아, 정말 굉장히 아쉬운 게 사실 많이 있습니다.
네.
이게 일월 달에 일월 이십삼일 날 우한에서 이제 봉쇄를 했었습니까? 자체적으로.
예.
<clears throat> 그런 이후에 이제 또, 어, 일월 삼십일 날 더블유에이치오에서, 더블유에이치오에서 비상사태 선포를 하고 국제. 이제 그런 상황들을 보면서 우리 한국에서, 우리나라에서 그런 그 대응이 너무 좀 초기에, 이 감염병이라는 거는 초기 대응을 잘해야 됩니다.
네.
근데 초기 대응을 너무 안이하게 해서 이 감염이 초기에 확, 확진자들이 서서히 느는 걸 갖다가 굉장히 방심하고 또 확진자가 며칠 없는 사이에 또, 어, 대통령께서도 그렇고 하여튼 뭐, 뭐 좀 뭐, 머지않아 종식될 거다라는 또 정치권 인사들의 그런 얘기들도 있고 그래서, 어, 굉장히 좀 초기에 다 잡아야 되는데 초기 방역에 상당히 문제가 많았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초기 방역에 좀 문제가 있다고 보셨는데 더블유에이치오에서는 한국 조치를 잘하고 있다고 얘기하고 뉴욕타임즈나 해외 언론에서는 칭찬 일색인데 이 부분은 어떻게 봐야 됩니까, 그러면?
네, 뭐, 뭐 칭찬 일색은 아니고요.
네.
어, 더블유에이치오는 그 사실 중국에 대해서 너무 어, 너무 우호적인, 너무 편애하는 것 같아요.
좀, 네, 좀 그런 게 있죠.
왜냐하면, 예, 예, 더블유에이치오의 그 사무총장이 이제 제일 거기 헤드인데, 그 사람이 지난번에 그 중국 사람이 했었고요.
일본에도 있고요. 네. 네.
지금 이제 당, 하고 있는 사람도 중국에 아주 세계적인 지원을 받아가지고 은혜를 많이 입었죠, 중국에.
예. 네네.
그리고 또 자금도 중국에서 엄청 더블유에이치오에 이제 기금을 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하여튼 더블유에이치오가 굉장히 중국의 이 감염병 차단의 원칙에 좀 맞지 않게 그렇게 아주 그런 국제비상사태 선포도 이 일월 이십삼일부터 계속 격론을 벌이면서 일주일 지나서 결정을 했는데 몇 차례 회의를 거쳐서 예.
예. 네, 미뤘죠, 미뤘죠. 예.
그런 거 보면 좀 더블유에이치오가 과거의 더블유에이치오가 아닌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많이 드네요.
네, 그런, 그렇습니다. 오늘 그 긴급 간담회를 열었습니다.
예.
대한의사협회하고.
예, 예.
어, 대정부 건의문도 발표했는데 주요, 주요 내용이 어떤 내용이었습니까?
예, 제일 중요한 게, 어, 대통령은 현 상황을 준전시 상태로 규정해야 된다.
예.
그리고 경, 대구에서 지금 보듯이 경증 환자는 아예 자가격리가 지금 거의 뭐 이천 명 되면서 의사의 제대로 된 이 관찰을 잘 못 받고 있어요.
예.
그래서 이제 거기서 사망자도 나오고 그러는데, 그러니까 환자하고 집중 관리가, 경증 환자의 집중 관리가 필요한 격리시설 확보하고, 그리고 의료 인력과 장비가 대단히 그 지금 대구에 부족합니다.
경증 환자 사망자는 예. 예.
그래서 이제 그 헌법과 감염병 관리법상의 긴급 명령권을 대통령은 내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의료 이런 자원을 동원하고 어, 어, 분배하고 이러는 이제 어, 결정들을 좀 강제적으로 할 수 있는 긴급 명령권을 발동 대통령께서 하셔야 된다.
네.
이런, 이런 게 제일 중요한 내용이요. 그 외에 이제 뭐 추가 병실 확보라든가 의료 장비 확보, 마스크 뭐 등등. 그리고 어 저희가 이제 또 파악하기로는 이 메르스 사태 때 그 지나고 나서 공무원들이 징계를 받은 건이 많습니다.
예.
그래서 공무원들이 좀 적극적으로 나서줬으면 좋겠는데, 또 그런 거에 대해서도 좀 공무원들의 그런 뭐 좀 어 어려운 점에 대해서 살펴서 공무원들의 고생을 많이 하고 계신데, 이런 부분에서 좀 어 여러 가지 좀 길을 터줬으면 하는 내용하고요.
네.
그리고 이제 의료진 투입, 투입을 위해서 의사협회가 이제 적극적으로 전국의 의사회원들을 어 어떤 독려해서 나서도록 하겠다.
예.
거기도 저희도 같이 이제 뜻을 같이 한다 이런 뜻으로 예, 오늘 그 건의안을, 대정부 건의안을 만들었습니다.
네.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대구 경북 지역에 집중되고 있는데 대구 경북의 대처는 어떻게 보시는지요?
예.
글쎄요, 대구 경북의 조처는 아마 저는 뭐 최선을 다하고 있다고 생각이 드는데요.
네.
근데 대, 우리가 이제 평소에 감염병이 이렇게 폭발적으로 생길 것에 대비한 국가적 준비가 대단히 미흡했다고 봐요.
예.
뭐 예를 들어서 전국의 뭐 국가지정 음압병상도 뭐, 어, 한 뭐 백 개 정도 되는데 뭐 그거 가지고 택도 없고요.
네. 네. 예.
그리고 또 감염병 전문 병원, 그러니까 이런 이제 감염병 환자, 이제 코로나 폐렴 환자가 생기면 이런 환자들을 어, 전문으로 입원시켜서 치료하는 그런 권역별 전국의 그 감염병 전문 병원을 이제 문재인 대통령 그 이제 공약이기도 했고 또 백 대 과제도 있었어요.
네.
근데 그 감염병 전문 병원이 하나도 없습니다, 우리나라에. 그래서 예, 이런 여러 가지 준비, 평소의 준비가 이 메르스 사태 이후에서도 교훈은 얻었지만 교훈을 실천하지 못했다.
그렇습니까? 네. 네.
그래서 참 대단히 좀 안타까운데 어쨌든 어, 대구고 광역시 자체에서의 대응은 뭐 아마 밤잠 못 자고 많은 분들이 고생하리라고 생각이 드는데 이제는 정세균 총리도 가 계신데 지금 제일 거기서 원하는 게 지금 이천 명 이상이 이제 오늘 벌써 이런 숫자를 셀 수가 없어요.
네.
좀 지나면 또 금방 몇백 명씩 지나 올라서.
네.
그래서 이천 명 이상이 지금 자가격리인데 경증 환자들이. 그러면 이 사람, 이, 이 우한 폐렴 또 이 코로나 폐렴이 이게 경증으로 가다가 갑자기 악화되는 수가 있습니다. 특히 기저질환 가진 사람들은.
예.
그렇기 때문에 이 대구의 뭐 엑스포라든가 또 대구 동산병원이 지금 새로 신축한 게 천병상 정도가 좀 비어 있대요. 그러니까 그런 데들을 지금 뭐 중앙교육연수원 같은 데 백육십 명인데 그거 가지고 아주 뭐, 어, 엄청 모자라죠. 그래서 대구에 지원 가능한 것들을 갖다가 어, 중앙정부에서 전폭적인 지원을 해야 될 그런 상황입니다. 지금 대구에 있는 의사들도 마스크를 못 구해가지고 병원의원에서 하루 이틀밖에 마스크 쓸 물량이 없대요.
네. 네. 네.
그러니까 불안합니다, 지금.
알겠습니다.
예.
부위원장님 말씀을 들어보면 정부는 못하고 있고 대구는 열심히 하고 있는데 대구에 전폭 지원해야 된다 이런 얘기로 들립니다. 그, 네.
예, 예, 예.
같은 당이어서 그런지 그렇습니다. 근데 저기 네.
아니에요. 그렇게 보시면 안 되고요. 그, 그렇게 보시면 안 되고, 이거는 당을 떠나서, 그럼 대구에 거기서 일하는 그 의사들, 뭐, 그, 저 공무원들, 그럼 뭐 놀고 있습니까?
네.
그리고 대구에 있는 그 자체로 해결할 수 있는 선을 지금 넘어섰어요.
그렇습니다. 전국, 전국 정부처, 정, 네, 정부 차원의 지원이 필요합니다.
어. 그래서 제가 드리는 말씀이고, 정부가 뭐 놀고 있다는 게 아니라 중앙정부가 좀 더 이게 파격적인 지원을 해야 되는데 그렇지 못한 현실을 제가 이제 지적을 한 겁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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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파격적인 지원을 하도록, 네.
예, 예.
네. 그 촉구한 거죠. 그런데, 그런데 저기 부위원장님.
예, 예.
아니, 근데 미래통합당에서는 아직도 우한 폐렴, 우한 코로나십구라는 명칭, 이거 더블유에이치오에서도 특정 지역은 쓰지 말라고 했는데 계속 쓰세요.
예. 아, 이건 처음에 이렇게 써고, 뭐, 각 나라 이제 언론에 썼었는데, 사실 이건 뭐, 저희가 고집을 하는 게 아니라 또 중국을 싫어하고 혐오해서가 아니라 우리 이웃나라로 같이 잘 살아야 되잖아요.
네, 네.
근데 이제 그런 차원이 아니고 이제 과거에 쭉 해왔던 게 뭐 홍콩 독감, 에볼, 에볼라는 강 이름이에요.
예, 예.
그리고 그런 이제 역사적으로 돼왔던 것을 저희가 또 우한하면 우한 폐렴 그러면 기억이 분명하잖아요. 그렇죠? 대중들이 이야기가. 그런 차원이지 이걸 뭐 저는 이름 바꿔도 상관없고 크게 상관없는데 써왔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우한 코로나 십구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네. 잘 알겠습니다.
현재.
어, 미래통합당은 지금 초반부터 중국인 입국 금지해야 된다, 명확하게 이렇게 주장했었는데 현재도 그 입장은 변함이 없습니까?
현재 사실 이게 처음에 이제 입국 금지를 했어야 되는데 지금은 뭐 우리나라 자체가 지금 난리가 났는데 오히려 중국에서 우리나라 오기를 꺼려하고 제주도에 그, 어, 뭐 중국인들이 좀 탈출을 한다고 말이죠.
네. 예. 예.
중국으로 자기 나라. 이게 이런 상황이 됐는데 사실 지금의 중국에서 입국을 그것도 숫자도 많이 줄었어요. 왜냐면 우리나라가 오염 국가가 됐는데 들어오겠습니까?
아, 초기에, 초기에, 네.
그래서 조기에 했어야 돼요. 근데 지금 너무 시기가 늦어서 지금 이 오염원 중국으로부터 입국 금지는 큰 의미가 없고, 어, 근데 오염원을 줄인다는 차원에서 좀 더 검역을 철저히 하고 좀 유학생 뭐 대거 들어오는 거에 대해서는 좀, 어, 여러 가지 방법으로 좀 일단은 좀 일시적으로 제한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알, 알겠습니다. 특위에서는 대구 신천지 교회로부터 시작된 집단 감염 문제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시고 있습니까? 어떤 대책을 내고 있습니까?
글쎄, 그 이거는 이제 신천지에서 이제 폭발적으로 생겨서 거기에 뭐 종교적 행사 양태나 거기에 이제 그런, 어, 또 비밀스러운 뭐, 뭐 저는 신천지의 깊이는 모르겠지만 하여튼 뭐 비밀스럽죠.
네.
일반 교회들과 달리 다 드러내놓고 하는 게 아니고. 그러니까 이제 그런 데서 오는 좀 비밀스러운 데서 이것이 더 감춰지고 이러면서 더 아마 좀 폭발적으로 생기지 않았나 싶은데 사실은 이거는 이제 이미 뭐 신천지를 저희가 욕을 하고 그 잘못됐다고 한들 이게 뭐 어떻게 줄어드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네네.
그래서 저는 에, 그런 거를 우리가 이 또 신천지 아닌 데서도 또 환자들이 수도권도 많이 생기니까 그래서 이거는 신천지 신천지에도 저희가 평가는 참 큰 책임이 있다고 하되 어 뭐 전국적으로 지금 뭐 방역 대책에 좀 최선을 다 해야 될 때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네. 예. 의협 회장 출신입니다. 의사 출신이고요.
예,
어, 국민의당 대표 안철수 대표가 대구에서 의료 봉사활동하는데 의사 출신으로서 어떻게 보세요?
예. 뭐 충분히 저도 뭐 그러잖아도 저도 의사 출신이라 어 대구 가서 뭔가 좀 고생하는 분들 좀 뭐 격려도 하고 좀 현장 실태도 파악해서 또 제가 최근에 어저께 구, 어, 저 결성된 국회 어, 코로나십구 특위 또 위원이기도 하고 그래서 또 현장 언제요?
네. 먼저 가시지 그러셨어요. 먼저 가시지 대구에.
아, 제가 또 뭐 당 특위 뭐 국회회의하고 뭐 하고 좀 날짜를 아직 그래서 요번 주로 이제 가려고 그러는데 저는 가서 뭐 봉사라는 게 거기 잘못하면 폐해가 될 것 같아서 봉사보다는 이제 또 현장 좀 의사들 얘기 듣고 또 환자 가족 되는 사람 또 얘기도 듣고, 예, 그런 걸 챙겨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그렇게 할 겁니다.
네. 네. 그렇죠. 뒤에서 도와줄 일이 더 많을 테니까요.
예.
저기 그 안철수 대표가 임상을 떠난 지 그, 그 진료를 떠난 지 이십오 년도 넘었는데 지금 가는 거 조금 보여주기식 봉사활동 아니냐 이런 지적도 있습니다.
예.
그건 어떻게 보세요?
글쎄요, 뭐, 그 뭐 제가 평가하기가 좀 그런데 뭐 국민들께서 뭐 파, 판단하시겠죠.
아, 그렇습니까? 네, 하나만 여쭤보겠습니다.
예. 예.
어제 이만희 총회장께서 기자회견을 하다가 박근혜 시계를 차고 나왔는데 당내에서는 이걸 어떻게 보고 있습니까?
예. 예. 뭐 당내에서 이건 뭐 논란거리도 안 되고요. 뭐 오늘도 이제 저희 뭐 본회의장에 가서 뭐 오늘 대정부 질문 있었거든요. 가서 의원들께 보니까 이런 이런 게 지금 주된 게 아니고 뭐 공천 문제라든가 그리고 코로나 전체에 대한 이 걱정 뭐 이런 얘기들 그리고 이만희 씨가 뭐 그, 그 박근혜, 저도 이제 박근혜 대통령 그 시계를 예전에 그 받은 적이 있어요, 하나.
네.
근데 이런 시계가 전혀 아니에요.
네네.
달, 박근혜 이름은 써 있는 건 똑같은데 시계 모양이나 색깔이나 다 다르고 그래서 저는 뭐 이게 진, 이건 가짜라고 그러는데 또 로만손에서 아마 청와대 그때 시계를 만들었나 봐요.
네. 예. 예.
근데 로만손 업체 대표가 부정을 했더라고요. 이거 뭐 자기네 만든 시계 아니다, 이만희 거는.
네.
근데 거기, 거기 왜 나왔는지 모르겠지만 그런 거 가지고 우리 뭐 정말 국가 위기에 이 감염병 위기 사태를 맞이해서 뭐 이런 거 뭐 시시콜콜 얘기할 필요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신천지가 이제 비난을 받으니까 그걸 어떻게 또 제일야당 한국당, 아니 한국당 <laughs> 미래통합당하고 무슨 연관성 있게 해가지고 이 정치 정략적인 이런 게 있지 않나 싶은데 이거 따질 문제가 아니죠, 사실.
예, 잘 알겠습니다.
예.
지금까지 신상진 미래통합당 우한 코로나십구 대책특위 부위원장 함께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